와.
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 계신지 몰랐네요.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프로미스나인입니다.
반가워요.
와. 아니, 플래카드까지 준비해 주셨어요.
와,
어, 근데 비속어서 제가 읽을 수가
어, 네. 어, 정말
푸나
없어요.
네, 멤버들.
멍 예쁘다.
공연 중에 정말 죄송한데 아까 전에 또 공연하시다가 이거 미끄러워서 또 넘어지면서 또 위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조금 더 또 원활하게 완벽한 공연을 할 수 있게 저희가 바닥 청소를 한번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이채영. 아, 네.
혹시 잠깐만 그러면 무대 아래쪽으로 내려가셨다가 올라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저희 안 가요.
네, 여러분 좀만 기다려주세요. 저도 진짜 빨리 보고 싶거든요. 저도 진짜 빨리 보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 같은 마음이니까 잠시 혹시 기다려줘도 괜찮으실까요?
네 두 번의 red light 먼저 와, yeah. 솔직하게 말해볼래 숨겨왔던 내 맘은 Yeah, it's you. Doesn't matter. 매일 밤 기다린 지금 이 순간 유독 나는 길에 너를 또 말해줘. 이 밤이 끝나기 전에. 넌 안 뻔해 클리셰 던질래. 어떤 모습이든 I don't care. 때론 shake, 때론
프로미스나인이 다치면 좋아요, 안 좋아요? 프로미스나인이 안전하게 공연을 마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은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모두 같은 마음으로 어, 같은 상황을 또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잠시만 또 기다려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와, 저도 진짜 혹시 여러분 같은 마음이신가요? 프로미스, 프로미스나인 공연 볼 때는 어떤 느낌이 드냐면 진짜 여길 봐도 너무 예쁘시고 여길 봐도 너무 예쁘시고 너무 다들 예쁘시니까 진짜 정신을 못 차릴 것 같은 그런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바닥이 확실하게 정리가 되는 대로 여러분들께 이어서 어, 공연 보여드릴 테니까요. 네, 잠시만 또 기다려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아티스트분들의 안전을 위한 거니까요. 어, 많은 여러분들께서 조금씩만 기다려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정말 또 멋진 공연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또 무대를 또 깔끔하게 정리해 주신 우리 스태프분들께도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준비가 됐을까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함성으로 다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